네, 안녕하십니까. 네, 하우투하우스입니다. 오늘은 집을 짓는 기술보다는 제가 하고 있는 소규모 개발 사업에 대해서 그 결과를 좀 공유하려고 하는데요. 어, 잘 아시다시피 요즘에 경기가 너무 안 좋잖아요. <laughs> 죽을 듯이 힘든 사람들 엄청 많잖아요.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또 접니다. 어, 집을 지을 때 대부분 다 대출을 일으켜서 짓기 때문에 저 또한 대출을 거의 백 퍼센트를 일으켜서 집을 지었고, 그거에 이제 수익이 나오면 매월 이자나 이런 것들을 상쇄를 시키고, 그리고 또 지내다 보면 시세 상승이 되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수익이 쌓여가는 구조를 만들려고 계획해서 진행을 했는데 지금 엄청 힘든 상황이 됐습니다. 어, 집을 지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자기가 짓는 집은 대부분이 다 잘 될 거라고 생각하고 집을 짓습니다. 자기가 지으면 주택을 짓든 상가를 짓든 다 잘 될 거라고 생각을 하죠. 대부분이 처음에 계획을 할 때는. 하지만 뚜껑을 열어보면 지금 저처럼 안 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. 어, 대외적인 변수에 의해서든 아니면 자기의 실수에 의해서든, 어, 계획대로 안 되는 경우가 많이 있는데, 그때 위기가 오고 이 위기를 이겨내지 못하면 한순간에 그냥 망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집을 지을 때는 항상 신중하게 고려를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은, 어, 제가 상가를 지을 때 얼마나 투자를 했는지, 그리고 기대 효과는 어땠는데, 어, 현실은 어떤지, 그래서 지금 이 위기를 어떻게 이겨낼지에 대한 계획적인 부분을 한번 올려드리고, 이거에 대한 결과를 뭐 한 삼 개월에서 육 개월 후에, 어, 과연 지금의 계획대로 잘 진행이 돼서, 어, 성공적으로 결과를 마무리 짓는지 한번 더 공유를 드릴게요. 현재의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. 제가 이번에 지은 상가는 바닥 면적이 한 육십 평, 이거를 한 다섯 개 점포로 나눴고, 각 점포는 마당까지 포함하면 열다섯 평씩 이루어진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. 토지 매입할 때 약 한 사억 이천, 그리고 공사비 일억 이천, 기타 해서 약 한 오억 오천 정도 총 투자된 프로젝트입니다. 그래서 처음 단계에서는 연에 육에서 칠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기대했고, 월세는 한 삼백만 원 정도 계산해서 진행을 했었습니다. 은행이자 내면서 준공을 하고 임차인을 모집하니까 경기가 생각보다 너무 안 좋아서 문의가 처음에는 살짝 있다가 아예 요즘은 딱 끊긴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서 은행 이자도 계속 나가고 금리도 아직 높아서 부담이 큰 상황입니다. 아마 이대로 가면 적자만 계속 쌓이는 그런 상황이 되겠죠.
그래서 처음에는 원인이 가격이 비싸서 그런 거라고 생각을 하고 가격을 낮추면 임차인이 모집되지 않을까 생각하고 주변 시세보다 좀 낮췄습니다. 그래서 경쟁력 있는 가격을 했는데 그래도 임대가 안 나가더라고요. 그래서 결국 어, 이거는 외부 경제 환경이 너무 안 좋다. 외부 경기 탓을 했는데 이거는 답이 아니잖아요. 경기 탓만 하고 있는 건 말도 안 되는 거죠. 그래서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을 찾아보고 해결을 해봐야겠다라고 결정을 해서 해결 방안으로 생각한 게 다섯 개의 점포를 각각의 명확하고 다양한 컨셉을 잡아서 유치해 보려고 합니다. 주변 상권은 숙소나 상가가 약간 밀집되어 있는 바닷가 마을이거든요. 그래서 주요 타겟층을 숙소 이용객, 그리고 그 숙소를 이용하는 상가 주인, 그리고 바닷가 라인에 왔다 갔다 하는 이동 수요들, 이런 분들을 타겟층을 잡아서 상가 컨셉을 잡아보려고 합니다. 임차인의 가장 큰 고민이 어찌됐건 수익률인데, 수익률은 사실은 자기가 하기 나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어느 곳에서든 그래서 잘 되는 사람은 잘 됩니다. 근데 그게 아니라 초기 상가 경험이 없는 사람들이 처음에 가장 실수하고 가장 힘들어하는 게 초기 투자 비용하고 고정비입니다. 저는 그 두 가지에 집중을 해서 첫 번째 고정비를 경쟁하는 곳보다 낮춰줬는데도 불구하고 어, 경기가 안 좋아서 안 나가니까 초기 투자비까지 낮춰줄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하고 있습니다. 제가 할 수 있는 게 어, 집을 짓는 거고 수리하는 거기 때문에 각각의 상가 컨셉을 하드웨어적인 것들만 미리 제가 준비를 해놓으면 상가 임차인으로서 처음 사업을 시작하시는 분이 들어왔을 때 초기 투자 비용은 자기 색깔로 맞추는 인테리어 정도, 자기만의 색깔을 만들 수 있도록 저는 하드웨어적인 것들을 각각의 컨셉에 맞게 만들어 볼까 합니다. 들어오는 분이 추가 비용이 들지 않고 바로 장사를 시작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해보려고 합니다. 그래서 지금 제가 생각하는 다섯 가지 점포 컨셉은 첫 번째는 주류바입니다. 숙소를 이용하는 손님들이 저녁에 나와서 간단하게 페어링 되어 있는 안주와 즐길 수 있는 와인, 아니면 소주와 곁들인 안주, 저비용으로 갈지 아니면 고비용으로 갈지 이거는 뭐 임차인의 색깔에 맞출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저는 수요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위치에 있어서 요게 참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뷰티 미용샵. 요거는 이제 관광 온 사람들이 네일을 하거나 아니면 피부 미용을 받거나 햇빛에 탄 피부나 이런 관리를 받을 수 있잖아요. 뷰티샵이 있으면 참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두 번째로 했고, 그리고 세 번째는 제주도 감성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소품, 기념품이 될 수도 있고 그런 제주도의 기억을 추억으로 담아갈 수 있는 소품들을 만들어줄 수 있는 샵이 있으면 좋을 것 같다라는 세 번째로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어, 근처에 숙소를 이용할 때 어, 밀키트가 됐든 어메니티가 됐든 숙소에 대해서 오감을 만족시킬 수 있는 숙소 이용객들을 위한 샵을 저는 만들고 싶습니다. 그리고 다섯 번째 마지막으로 리프레시를 할 수 있는, 여행의 피로에 지쳐 있을 때 잠깐 심신의 안정을 느낄 수 있고 책을 읽거나 아니면 음악을 감상하거나 명상을 하거나 뭔가 리프레시를 할 수 있는 공간, 요렇게 다섯 가지 컨셉을 잡아볼까 합니다. 모든 컨셉을 만들어내는 거는 결국에는 사람이기 때문에 어떠한 사람이 그걸 운영하느냐에 따라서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잘 할 수 있는 사람을 유치하는 게 정말 중요하고 그 사람들이 모여서 하나의 시너지를 낼 수 있도록 제가 방향만 안내하는 역할을 좀 해볼까 합니다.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어, 저도 이 시국을 이겨낼 수 있고 저와 같은 힘든 시기를 겪고 있는 어, 여러분들도 함께 잘 이겨내시길 바라면서 한 달에 한 번 정도 진행사항을 공유 드릴 테니까 같이 힘을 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화이팅! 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